오늘은 혀니유니와 함께 모던 펜션을 찾았습니다. 여기가 키즈 펜션인데요. 미끄럼틀도 제법 크게 잘 돼 있고요. 여기는 물놀이장이에요. 실외 수영장인데 오늘이 좀 너무 시원해서 물놀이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지금 물은 이렇게 받고 있네요.
번개 파워! 예! 예!
하인아, 재현아 재밌어?
나 수영해.
얼마큼 재밌습니까?
이만큼 재밌어요. 물놀이 온 거예요. 네. 기분 좋아요, 아빠.
기분 좋아요? 하인이는 하인이, 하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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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쁜 짓 해보세요.
하이나, 내
이쁜 짓 해보세요. 아, 주세요. 아니, 아! 어? 오, <laughs> 오, 자, 하인이의 뒷모습을 보고 있어요 지금.
비행기 소리가
<laughs>
물에 빠지고 있어요.
자, 만났어요 지금 둘이. 아빠가 끌고 가겠습니다 둘을. 아주 빠른 속도로.
빠른 거.
우와,
우와.
진짜 번개맨. 아니, 가짜 번개맨.
아니야, 너 가짜 옮기네.
아니야. 하지마!
예, 파워!
<laughs>
파워! 예, 파워!
가짜 번개맨이 공격하고 있어요 지금.
아빠, 엄마, 물에 빠져봐!
엄마는 물에 못 빠져. 오늘은 엄마는 물에 안 빠지기로 했어.
아니, 우리 안 들어올 거야.
응. 응.
엄마!
응?
엄마한테 왔어!
안녕!
안녕.
이따가 물놀이 다 하고 위에 올라가서 맛있는 고기 구워 먹자.
어?
재현이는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?
과자.
아? <laughs> 과자가 먹고 싶어요?
과자가.
그럼 불판에 과자 구워 먹어요? <laughs>
좋아해?
응. 예? <laughs>
뛰어서?
아빠!
슈후. <laughs>
빨간색이라서 못 놔두어.
내려와. 엉덩이가 젖어서 지금 안 내려옵니까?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 <laughs> 오, 엄청 빨리 내려왔어요. 또 다른 것도 타볼 거예요? 타보세요. 축제.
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.
그래, 바람이 좀 시원하게 붑니다.
엄청 빠르게 내려왔어.
와우. <laughs>
타도 되나요?
글쎄요, 한번 타보세요. 조심히 타보세요. 너무 작죠?
누구 차고!
<laughs> 발이 밖으로 다 나왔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댄스 타임인가요? <laughs>
추워요, 엄마.
추워요? 안 되겠어요.
이 곰돌이에요. 네.
재현이 공 잘 차요?
네.
오, 빨리 잡아요. 발로 해야지. 오! <laughs> 예! <laughs>
오, 정확한데?
발로 막아야지. 오, 잘하는데.
아빠, 비키세요, 비키세요.
네, 알겠어요. 안 가는데요, 앞으로? <laughs> 다시 뒤로 가는 거예요?
이거 영상 지금 제가 함께 하는 거 아닌데? 영상 제가 함께 하는 건지 알아요?
재현이가 점프하고 있어요.
예, 예, 예.
와우.
안 넣어주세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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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가방은 좀 놓고 하시지. 그렇게 해주면 엄청 울었어. 재현아, 천천히 해, 천천히.
천천히, 천천히. 오, 지금 여기 펜션에 트램펄린 하는 곳이 있어요, 지금. 오, 저도 지금 뛰고 있는데, 아이들이 좋아하고 있어요, 지금.
아이고야. <laughs>
아이들이 좋아하고 있어요, 아이들이.
천천히 해.
멀리서 해.
재현이 들어가.
들어가세요. 뛰고 있어요, 다 같이.
어이구야. 어이구. <laughs>
하인이 제법 안 넘어지고 있는데, 이거? <laughs> 하인이, 오, 아빠 지금 너무 높게 뛰고 있는데, 지금!
천천히, 천천히 뒤집어져.
와, 셋!
아!
오, 빨라, 빨라.
빠르게 뛰어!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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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
이제 뭐 하러 갈 거예요?
고기 구워 먹어도 갈 거예요.
이제 저녁 먹을 시간이에요?
네.
네, 이따 봬요.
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유나 이쁜 짓, 유나 이쁜 짓. 아, 이뻐.